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네, 오늘 지금 첫 영상은 제 키핑장 옆에 언니가 요즘 작품을 배우신대요. 그래서 지난번하고 살짝 색다른 느낌의 블루톤인데요. 이렇게 예쁜 작품 보여드리고 그리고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서 오늘은 추억의 노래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릴 때 그리고 젊었을 때 많이 들어보셨던 추억의 노래 해오라기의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다 아실 테니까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언젠가 당신이 말했었지, 혼자 남았다고 느껴질 때 추억을 생각하라 그랬지. 누구나 외로운 거라 하면서 그리고 이런 말도 했었지. 지난 날이 자꾸 떠오르면 애쓰며 잊으라 하지 말랬지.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단 한 번 스쳐간 얼굴이지만 내 마음 흔들리는 갈대처럼 순간을 영원으로 생각했다면 이렇게 간직하진 못했겠지. 정녕 난 잊지 않으리 순간에서 영원까지 언제나 간직하리라 아름다운 그대 모습. 당신은 내게 들려주었지. 진정한 사랑을 하고 싶다며 오로지 주려고만 하였지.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단 한 번 스쳐간 얼굴이지만 내 마음 흔들리는 갈대처럼 순간을 영원으로 생각했다면 이렇게 간직하진 못했겠지. 정녕 난 잊지 않으리 순간에서 영원까지 언제나 간직하리라 아름다운 그대 모습.
당신은 내게 들려주었지. 진정한 사랑을 하고 싶다며 오로지 주려고만 했었지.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사랑은 받는 것이. 네, 책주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해오라기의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추억 소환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래를 들려드렸고요. 다음은 따뜻한 하루의 따뜻한 감성 편지 한 편 낭독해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인생의 봄날은 오늘. 옷장을 비웠습니다. 비워진 옷걸이 수만큼 마음에 공간이 생겼습니다. 신발장을 비웠습니다. 많은 곳을 다녔던 신발들이 과거 속에 머물러 있어 새로운 길을 못 가는 것 같았습니다. 책장을 비웠습니다. 새로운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기 위해 밑줄 그어진 손때 묻은 책부터 이십 년이 넘도록 한 번도 펼쳐보지 않았던 책도 있었습니다. 정리하다 보니 최소한의 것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데 여기저기 욕심이 넘쳤음을 깨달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날은 오늘인데 미련 때문에 버리지 못한 물건처럼 과거 속에 남겨둔 힘들고 아픈 기억 때문에 눈앞의 행복을 못 본 건 아닐까요? 과거에서 꺼내 물건을 정리하듯 미련 없이 버리세요. 내 인생의 봄날은 오늘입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비우지 않고 채우기만 한다면 무엇이 소중한지 기억조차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지나온 인생에 미련을 두기보다 다가올 인생에 기대를 둔다면 내일로 향하는 발걸음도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오늘 비우기 힘들었던 한 가지만 비워보세요. 내일이면 가장 소중한 것 하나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글의 명언, 나는 행복에 이르는 길이 우리를 얽매는 채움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비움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미하엘 코르트. 네, 오늘 이 글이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요. 자꾸 뭔가를 채우려고 하지 말고 그 채운 자리에 또 다른 무언가 소중한 기억을 넣을 수 있도록 저도 어제의 일은 미련 없이 버리려고요. 내일을 위해 우리 한 걸음 나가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책주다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노래와 함께 좋은 글 남겨드린 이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중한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주다 오늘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